남춘천역 일 번 출구입니다. 춘천 풍물시장에 왔습니다. 주말 야시장 개장 금, 토, 일 저녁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입니다. 오늘도 춘천 오일장 어떤 물건들이 기다리는지 떠나보실까요?
사장님, 이렇게 한 무더기 얼마씩 팔아요? 만 원. 두릅도요. 어, 강원도산.
그럼요.
음, 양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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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어요.
엄나무순 두릅 한 바구니 만원.
언니가 나 자꾸 잊어버려. 어, 그 소리는 내가 아는데.
한 바구니 얼마씩 팔아요, 사장님?
만 원.
만 원씩.
아저씨 많이 드려. 얼마나 필요하신지.
아, 저는 저 사진 찍으러 왔어요.
아이, 그러면 돈 내야 돼. 이거 모델값.
제가 받아야 돼. 여기 광고해 주니까.
아, 그걸 정하시려고?
예.
할머니들은 왜 부지런하실까요? 옛날부터 몸에 배어서일까요? 지장보살 참나물.
이쁜 거 많아. 이런 건 지금 이쁜 거.
이거요? 벚나물?
응. 이거 단나물이지.
예. 혼잎이라고 그래요?
혼잎. 산에서 따오는 혼잎.
아, 혼잎.
어, 그럼 잔됐어.
처음 보는 거. 이것은 봤는 것 같은데. 예.
그런 걸 찍어가야
예. 두릅은 얼마씩 팔아요? 많이 폈네, 이제는.
만 원.
만 원.
아니야, 이게 맛있어.
음.
이게 삶아서 먹으면 달아.
어.
안 센 걸 가져가면 되지. 저건 너무 셌다 말아. 이게 아니지.
제철 봄나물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엄나무순 한 근 육천 원입니다.
한 근에 육, 이거 고사리.
머위나물 한 바구니 오천 원. 자연산 두릅 일만 원. 오가피 오천 원. 산잡나물 사천 원. 당뇨에 좋은 망초나물 삼천 원.
너무 가늘어.
이거 하나 더 먹고 이건 하나 나 먹고 맛있어야지. 그 맛없으면 어떡하려고. 아유. 여기 여기 저번 날도 이거 사가지고 가고 나 올라올 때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게 얼마예요?
약밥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오천 원.
네. 지금 뜨끈뜨끈해요.
그래요?
네. 이것도 만 원?
할머니 점심 맛있게 드세요. 자연산 두릅 만원. 두릅이 끝물이지만 먹을 만하지요. 엄나무순 만원. 가시오 갈피순 오천 원. 자연산 머위 오천 원.
이거 매운 고추 맞죠?
네.
안 매운 게 있더라고요.
겨울 거는 청량이라도 안 매운데 다 청량이에요.
호박은 얼마예요?
호박 두 개 삼천 원. 호박도 맛있는 거예요, 언니. 비늘에 쌓이는 것보다 이게 맛있어.
자연산 나물 모두 일만 원. 꿀고구마, 해냥파 마늘이 많이 나왔습니다.
껍데기 드셔 그냥. 껍데기 드시라고. 얘도 과일도 껍데기채로 먹으면 영양분이 좋죠. 얘도 그래요. 그럼 언니 사정이네. 나는 그냥 먹는데. 그거 자꾸 하나 하나 먹다 보면 먹게 돼.
대물치기입니다.
삼천 원, 이천 원.
취나물 일만 원,
저게 취나물이야. 취? 취 만 원. 한치. 만 원어치 주세요. 하나 더?
사장님, 이렇게 한 무더기 얼마씩 팔아요? 만 원. 만 원. 두릅도요.
네?
강원도산.
그럼요.
음, 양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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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어요. 아, 예. 안 달면은 그냥 빼줘야지. 얘랑 다 끝맛이죠.
아스파라거스 오천 원,
잘 어울려요.
팥떡 오천 원.
얼굴 찍지 말아요, 아저씨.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아들 우리 큰아들은
얼굴 나오면 큰아들이 싫어한대요.
애들 보면 아주 진짜 찍지 말아요. 찍지 말아요. 사진 찍어야지.
네. <laughs>
할머니들은 왜 부지런하실까요? 옛날부터 몸에 배어서일까요?
이거 얼마씩 팝니까, 이렇게 해서? 오천 원씩. 이건 뭐라 그럽니까? 옥수수 범벅. 옥수수 범벅. 강원도 옥수수 범벅.
엄나무순 오천 원, 오갈피순 오천 원, 다래순 오천 원. 직접 농사지은 참기름이네요.
아니 두 달에 칠천 원 받아야 돼. 그러면 내가 그냥
족발이 먹음직스럽습니다. 장터왕 족발. 어르신 점심 맛있게 드세요. 콩나물 천 원.
어디가 그거 엄마 같은 경우는 그거 팔아야 된다고.
옷집도 인산인해입니다.
아니야, 쑥하고 떡차고 똑같은데 쑥은 두껍고 이거는 통 얇아.
할머니표 쑥떡 맛있게 보입니다.
왜 그러, 어, 왜 그런지. 쌀은 이제 미리 갖다 주고.
아,
그건 오천 원이야.
이게 뭐야?
근데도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하려면은 뭐라고 막 한쪽 그래 지금 내가 적었잖아.
음, 양파 너무 맛있다.
잔소리했다고. 어디 어떤 집이고 다 조금 그런
이거 아주머니가 겨울엔 추울 때는 핫발에다가 이거 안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볶았어. 그쵸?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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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했지 내가.
이게 쑥이야?
왜 콩이 별로 없더라고. 여기는 하나도 없고. 왜 그러냐니까 이건 뭐냐.
이거 쑥이야, 쑥?
네.
이거는 이게 얼마치 담은 거예요?
그거 그냥 오천 원 받아야 되는데 조금 네.
이거 한 개에?
쌀 좀 더 내.
콩나물 한 바구니 천 원. 장날 이런 인심 덕분에 사지요.
아줌마 요거 다 처리해.
여러 종류의 씨앗들이 나와 있네요.
아무것도 안 해서 밥을 잃지 않은.
가만히 담아놔.